대박. 근데 재밌겠다. 저런 거 처음 해봐요. 오케이, 오케이. 와, 대박! 우와! 얘들아! 없어. 우와, 같이 올라간다. 와, 나 진짜 이런 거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. 와, 진짜 대박이다. 야, 얘들아, 이거 봐! 프리엘! 나 봐줘, 나 봐줘.
어딨어, 어딨어? 나도 할래, 나도 할래. 어디, 어디, 어디? 오, 뭐야, 뭐야? 저도, 저도 시켜주세요, 저도.
야, 너, 나 이거 하나 가져갈 테니까 너 이거 하나 가져가. 저, 진짜 어떻게 가요? 여기서 어떻게 떨어져요?
점프해, 뒤로!
말이 돼?
하나, 둘, 셋.
어떻게 되는데요, 그러면?
그냥 천천히 내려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점프!
아, 아 빨리 내려와, 나 하게 해.
아, 벽 보고. 자, 줄 잡고 하나, 둘, 셋, 점프!
<laughs> 빨리 내려오라고. 아, 빨리 내려오라고. 나 시간 없어, 빨리.
어, 거꾸로 아니고요. 줄 잡고 하나, 둘, 셋, 자, 점프. 하나, 둘, 셋, 점프.
<laughs>
머리, 머리, 머리 신경. 진짜 대박이야. 대박이에요, 여러분들. 저 클라이밍 하고 왔어요. 진짜. 와, 이렇게 힘들게 했는데 솔직히 제일 높은 데 있었는데, 자, 솔직히 꽝이면 진짜 이거.
은광! 은광!
안녕하세요, 서은광입니다.